안녕하세요. 하루 중 가장 핫한 특징주에 대해 분석하는 특징주 필터링 채널 생생주식정보통입니다. 차트를 통해 기술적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닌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 소개, 재무제표 분석, 호재, 악재 등을 분석하여 투자할지 말지 고민되는 특징주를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공부는 하기 싫고 떼돈은 벌고 싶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김프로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투자에 대해 공부한 사람이 결국 최후의 승자가 된다. 알고는 있지만 근데 공부하기 싫고 귀찮으실 겁니다. 여러분 대신 제가 공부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떼돈을 벌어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은 하지 않겠고요. 떼돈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 제가 돈 잃지 않으면서 투자하실 수 있도록 특징주들 잘 필터링해드리겠습니다. 혹여나 주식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거나 아, 이 기업은 공부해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기업이 있으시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객관적으로 분석해드리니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돈 잃지 않고 함께 잘 투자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분석 요청해주신 기업이자 최근 다시금 이슈화되고 있는 신도기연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작년 유월부터 아이피오 공모가 정말 핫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따상상상을 시작으로 카카오게임즈, 빅히트까지 정말 아이피오에 대한 미친 듯한 관심이 집중됐던 시기입니다. 아이피오가 뭐고 주식이 뭐고 관심도 없던 분들이 다들 막 몇천만 원, 몇 억까지 달려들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피오 광풍에 뛰어든 기업이 하나 있었으니 오엘이디 후공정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며 중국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고 심지어 수소전지 등 신사업을 확대하고 있는 기업 신도기연입니다. 신도기업은 청약 경쟁률 구백오십오 대 일, 엄청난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심상치 않게 주가가 흘러왔습니다. 물론 만 육천 원인 공모가보다는 높지만 코스피가 미친 듯이 오르던 시점에도 오르지 않고 계속 자리만 지키고 있던 신도기연입니다. 아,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일 부에서는 기업 소개, 주가 분석, 재무제표 분석을 해보고 이 부에서 호재와 악재들을 살펴보고 이를 통한 결론을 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내로 업로드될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도기연 기업 소개하겠습니다. 이천 년에 설립된 신도기연은 크게 네 가지 사업을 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진행된 신도기연의 기업 설명회 아이알 자료를 가져온 겁니다. 쓰리디 폴더블 디스플레이 사업, 마이크로 엘이디 특수 디스플레이 사업, 수소연료전지 자동차 사업, 진공유리 스마트 윈도우 사업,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하지만 이십 년 삼 분기 보고서를 보면 합착기에 대한 매출이 전체 매출 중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기타 장비가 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이게 수소인지 마이크로 엘이디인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여튼 이천십팔 년에 합착기에서 칠십삼 퍼센트, 탈포기에서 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십구 년에는 합착기가 무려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아까 네 개의 사업을 얘기하긴 했지만 진행 중에 있으며 앞으로 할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로서는 합착기와 탈포기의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이를 통해 매출을 일으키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합착기가 뭐야? 라고 하실 텐데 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반 엘시디 위에는 그냥 커버 유리만 씌우면 되니까, 그러니까 합착하면 됐는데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터치가 필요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더 디테일하고 고도화되게 붙일 수 있는, 합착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옛날에 갤럭시 엣지라고 그런 게 나오면서 휘는 오엘이디 화면에 맞게 잘 붙일 수 있는, 잘 합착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해졌고, 폴더블 폰이 나오면서 그 합착 기술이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오른쪽은 회사 보고서에 있는 내용인데, 당사는 flexible 오엘이디, 휘는 오엘이디 시장의 가능성을 확신하고 선제적으로 곡면 형태의 디스플레이를 합착할 수 있는 곡면 진공 합착기를 이천십오 년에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곡면 형태의 디스플레이 패널을 합착할 수 있는 합착기의 기술 진입 장벽이 매우 높아서 우리는 이 기술 경쟁 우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합착기를 납품하는데 국내 S사라고 되어 있으니까 삼성이겠죠? 해외에서는 중국의 비오이, 티엠마, 씨에스오티, 비전녹스 등 디스플레이 회사에 대량으로 납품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갤럭시 엣지를 내면서 신도기연도 힘을 받았습니다. 물론 삼성이 엣지를 이제는 안 한다고는 했지만 그래도 폴더블 폰에 쓰일 수 있습니다. 나중에 더 집중적으로 다뤄볼 거기도 한데 중국에서는 최근에 점점 더 휘는 곡면 글래스 휴대폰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도기연은 중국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 와중에 애플이 폴더블 폰을 낸다 만다 예전부터 얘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조금 디테일한 얘기가 나오더니 어제부터는 미친 듯하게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옆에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림으로 그냥 돌아다니고 있는 형태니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폴더블 오엘이디에 가능한 합착기 부문에서 신도기연이 경쟁 우위가 있기 때문에 뭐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거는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합착도 합착인데 수소도 좀 끌립니다. 전기차는 전기를 충전해서 가는 차라면 수소는 전기를 발전해서 가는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소차에는 수소를 에너지화해서 그 에너지를 전기로 전환할 수 있는 기술이 핵심인데 그게 수소차의 스택입니다. 수소차 원가가 일억이라면 사천만 원 정도가 스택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스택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엠이에이, 막전극 접합체입니다. 스택 원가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니 이천사백만 원이 엠이에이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튼 수소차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엠이에이인데 신도기연은 이천구 년부터 엠이에이 사업 알앤디를 해왔고 현재는 파일럿 상품을 기업들에게 납품했다. 그리고 정확하게 얼마의 매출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말에 의하면 진짜 양산용 상품도 납품했다고 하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수소차 관련해서도 나중에 이슈 부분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여튼 신도기연은 디스플레이 합착기와 탈포기에 아주 특화된 기업이며 수소차와 진공유리 사업도 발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간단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도기연 주가 분석해보겠습니다. 신도기연은 이번 주 월요일 잠시 올랐다가 어제 또 갑자기 급등을 했습니다. 다른 소스보다는 애플의 폴더블폰이 엘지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만들 거다 소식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직 썰이긴 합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고 있는 기준으로는 오늘 영 점 구팔 퍼센트 하락하여 이만 삼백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신도기연이 상장한 이래부터 지금까지의 주가 흐름을 보겠습니다. 작년에 아이피오 광풍에 큰 기대를 받으면서 상장을 했지만 상장 첫날에 삼십 퍼센트 하한가를 맞습니다. 옆에 보시면 순매수 현황인데요. 신도기연은 상장 전에 벤처캐피탈 지분이 이십 퍼센트가 있었대요. 그 지분이 의무 보유가 없어서 아마도 첫날에 미친 듯이 장내 매도로 익절을 했을 가능성이 여기 보시면 조금 높아 보입니다. 기관과 외인이 미친 듯이 팔아제낀 와중에 개인이 그 물량을 다 받았습니다. 안타깝게도 하한가로 마음을 애태우게 된 건 개인입니다. 아이피오 광풍 시기에 상장하면서 청약 경쟁률도 엄청 높았는데 오히려 된통 당하게 된 저희 개미들입니다. 신도기연의 공모가가 만 육천 원이었는데 어느새 공모가 비슷하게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진짜 공모가까지도 내려갈 수 있을지 아니면 더 내려갈지 재무제표 분석과 호재와 악재 분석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재무제표는 크게 보기 위해서 연간으로 먼저 보고 최근 상황을 보기 위해서 조금 있다가 분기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연간 재무상태표 상으로는 크게 눈에 띄는 것은 없습니다. 상당히 양호한 재무상태를 가지고 있어요. 부채 비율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육십일 퍼센트로 뭐 안정적인 재무상태를 보유하고 있으며, 유동부채 비율 또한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 두 배 이상 높아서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연간 손익계산서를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오백이십사억 매출을 일으키던 것이 이천십칠 년에는 조금 상승해서 육백십팔억이 됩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에는 사백구십칠억으로 조금 떨어졌다가 그래도 이천십구 년에 다시 상승해서 팔백사십팔억의 매출을 일으킵니다. 영업이익은 꾸준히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이천십팔 년을 제외하고는 이십 퍼센트 이상이란 점이 아주 놀랍습니다. 여기 보시면 당기순이익 또한 꾸준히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의 연간으로 보면 재무상태 아주 양호하고 매출과 영업이익 또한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신도기연입니다. 최근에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분기로 한번 볼 텐데요. 아까 연간 재무상태표에서는 부채 비율 안정적이고 유동부채 비율 안정적이라고 했잖아요. 우리나라 코스닥에 상장하는 게 얼마나 까다로운 심사를 걸쳐야 되는데 그걸 뚫고 상장한 기업이라 그런지 당장의 분기 재무 상태를 봐도 여전히 안정적입니다. 상장하면서 자본도 늘어서 부채 비율은 더욱 좋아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에 육십일 퍼센트였던 부채 비율이 이십 년 삼 분기 기준으로는 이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현재까지 신도기연의 재무 상태와 매출액은 좋아지는 모습이었지만 최근에 손익은 좀 좋지가 않습니다. 분기 손익계산서를 보면 이천이십 년 일 분기에 팔십억 매출을 일으켰고 그리고 천만 원 영업이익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들어서 칠십오억 매출로 매출액이 줄었고 매출 원가와 판관비는 줄지 않은 상태로 영업이익이 처음으로 손실이 났습니다. 이십 년 삼 분기에는 매출액이 다시 늘어서 백사십억 매출을 일으켰지만 하지만 여기 보시면 판관비가 많이 늘어서 손실폭이 더 늘었습니다. 옆에 보시면 십육 년부터 십구 년까지의 연간 매출액인데 연간이니까 그냥 단순 계산해서 나누기 사를 하면 이게 분기마다 얼마나 벌었는지가 나오잖아요. 십팔 년에 정말 매출이 급감했을 때 이때가 분기에 백이십 정도로 보이고, 그리고 십구 년에 아주 잘 벌었을 때 분기 이백십억 해서 백이십에서 이백십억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 분기별로 매출액도 정말 많이 떨어졌고 삼 분기까지 합을 해도 매출액이 이백구십팔억이에요. 만약에 사 분기에 진짜 말도 안 되게 매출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오 년 새 제일 낮은 매출액을 기록한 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뭘까요? 나중에 자세히 얘기할 거긴 한데 현재로서는 신도기연이 중국에서 많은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으로 코로나십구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매출이 아주 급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도기연의 재무제표 결론을 내려보면 쿠팡이 미국에서 상장하게 된 많은 계기들 중에 하나로 꼽히는 게 우리나라는 상장하려면 아주 꼼꼼한 심사를 거쳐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상장하는 기업들은 재무 상태도 괜찮아야 된다는 건데 신도기연은 코스닥에 상장을 한 것만으로도 재무 상태는 아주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됐는데 실제로도 보니 아주 탄탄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적자를 기록하긴 했지만 당장 뭐 회사가 없어지거나 그런 일은 절대 없을 정도로 탄탄하고 적자 손실 폭도 많지 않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일 부를 마무리하고 호재와 악재 그리고 이를 통한 결론은 이 부에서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